엄마를 찾아 서울로 떠난 한결.
선한결 지금 서울 갔어요.
그런 한결에게 희연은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
너를 보여주질 않았으니까.
이 모습을 본 재규는 분노의 결심을 하게 되죠.
죗값 치를 듯 다 해라.
한편 그런 재규를 위로하기 위해 봄이 준비한 큰 선물은 보는 내내 웃음과 감동을 펑펑 터트리는 스프링 피버 9화 10화 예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8화 마지막 장면 정말 충격적이었죠? 한결이가 엄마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고 끝이 났잖아요. 그래서 9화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것 같아요. 9화 예고를 보면 한결이가 엄마 희연을 찾아 서울로 간 장면이 나왔어요. 한결이는 그동안 엄마가 불에 타 죽었다고 알고 살아왔는데 집에 찾아온 낯선 여인이 엄마라는 걸 직감한 거죠. 그래서 엄마를 찾아 떠난 거예요. 근데 한결이가 어떻게 엄마의 주소를 알았을까요? 아마 재규가 가지고 있던 상속분할 합의서에서 발견했을 거예요. 한결이는 엄마가 자신을 버렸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엄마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좋았을 거고 엄마에게 직접 어떤 일이었는지 듣기 위해 서울로 올라간 거겠죠. 예고에서는 희연이 마치 재규가 일부러 만나지 못하게 했다는 것처럼 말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희연이 한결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예고만 보면 희연이 너무 나쁜 사람인 것처럼 나오지만 아마 아들을 직접 다시 보게 돼서 생긴 모성애는 무시하지 못하는 감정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나쁜 캐릭터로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희연은 한결에게 그 당시 할아버지의 폭력으로 너무 힘이 들었고 돈을 벌어야 했는데 한결이가 생겼다면서 금방 돈을 벌어서 재규와 한결을 같이 데리고 나오고 싶었지만 생각보다 사는 게 힘들어서 늦어졌다는 식으로 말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심으로 사과를 하겠죠. 한결은 엄마의 솔직한 고백을 듣고 어떻게 반응할까요? 놀랍게도 엄마를 이해하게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한결은 재규의 밑에서 무한한 사랑을 받으며 마음이 단단하게 자랐거든요. 그래서 잘못한 엄마도 품을 줄 아는 성품을 재규 밑에서 자라면서 갖게 된 거죠. 한결은 엄마에게 앞으로 엄마라고 부르겠다고, 다시는 숨지 말고 시간이 지나서 삼촌의 화가 좀 풀린다면 그때 다시 보자면서 엄마를 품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고등학생인 한결이가 오히려 어른보다 더 어른스럽게 행동하는 거죠. 정말 찡하지 않나요? 한편 재규는 한결이가 엄마를 보러 서울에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봄과 함께 한결을 찾아 서울로 갈 거예요. 그렇게 대화를 마친 한결과 희연을 찾게 되고 재규는 희연과 대화를 하게 되겠죠. 희연은 재규에게 이야기해요. 한결에게 지난 일을 이야기했고 사과까지 했는데 한결이 너무 어른스럽게 오히려 자신을 이해해줬다고요. 그러면서 희연 본인이 한결을 키우지 않고 재규의 손으로 키운 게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지난날 자신의 과오를 눈물로 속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나올 것 같아요. 희연은 상속분할 협의서에 대한 것도 없는 이야기로 하겠다고 미안하다고 이야기할 것 같거든요. 7, 8화에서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추측해보면 아마 재규의 아버지는 지금 재규가 그린나래를 운영하고 있는 그 부지를 재규에게 상속재산으로 물려준 것 같아요. 그래서 희연은 이제 와서 상속분할 협의서를 가져오면서 그 땅 부지에 리조트를 세우고 싶어하는 투자자가 있으니 자기 몫의 땅을 달라고 요구했던 거죠. 근데 상속재산이라는 게 아버지가 죽으면 법적으로 형제들에게 동일한 비율로 나눠야 하는 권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재규가 아무리 희연에게 주기 싫다고 하더라도 희연이 소송을 걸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희연의 몫을 줄 수밖에 없어요. 자식이 희연과 재규 둘뿐이니까 50대 50, 즉 희연에게 그 땅의 절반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희연은 아마 이 사실을 알고 재규를 찾아왔을 거예요. 그리고 동의하지 않으면 소송을 걸 수밖에 없다면서 재규를 압박했겠죠. 근데 희연은 한결과 대화를 하면서 자신이 아들보다도 못한 어른이었다는 걸 깨달았을 거예요. 그리고 엄마로서 너무 부끄러운 모습들만 보였다는 것에 죄책감을 크게 느꼈겠죠. 그래서 희연은 재규에게 상속분할에 대한 이야기를 없던 걸로 하겠다고 미안하다고 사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재규가 놀라운 결정을 내려요. 한결이 멋지게 대처한 모습과 눈물로 사죄하는 희연의 모습을 보고 희연에게 상속재산의 몫을 주겠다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예고에 나온 대사처럼 지금까지 한결이한테 못한 거 죗값 치르듯 다 하라고 말하면서 그동안 못한 엄마 노릇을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하라고 희연을 용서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재규에게는 한결이 정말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고등학생인 한결을 통해서 희연과 재규가 다시 가족으로 가는 한 걸음을 내딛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봄은 큰 결정을 한 재규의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은 재규와의 관계를 숨기지 않고 떳떳하게 공개하고 만나야겠다고 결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고 장면처럼 학교 앞에서 손도 잡고 남들이 하는 연애를 하면서 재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이제 두 사람의 로맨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봄은 평생 미워하던 희연을 용서하는 재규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돌아보는 계기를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지금 봄은 과거 불륜 사건 때문에 부모님과 사이가 완전히 틀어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봄은 그 당시 일을 바로잡고 부모님과의 관계도 다시 바로잡기 위해 최희준에게 소송을 부탁할 거예요. 그 당시 자신을 오해하고 손찌검까지 한 학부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모든 오해를 바로잡겠다고 결심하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에게도 다시 연락해서 대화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부모님은 오랜만에 만난 봄에게 그 당시 자신들이 부모로서 감싸주지 못한 부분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할 거예요. 그리고 봄도 자신이 서운했던 점에 대해 회피하지 않고 솔직하게 부모님께 털어놓으면서 서로의 오해를 풀게 되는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봄의 가족도 진정한 가족으로 다시 거듭나게 되는 한 걸음을 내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 다음 화부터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재규와 이준의 과거 갈등에 대해서도 슬슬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전 예측에서도 말했듯이 둘은 어떤 돈 때문에 서로를 오해하게 됐는데 아마 이 돈에 대한 오해가 제대로 풀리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재규와 이준도 다시 예전의 친구 관계로 회복이 되는 계기가 마련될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일한 청춘 로맨스 커플 한결과 세진의 관계도 더 가까워질 것 같아요. 세진은 이미 한결을 좋아하게 됐는데 한결이 겪은 사건까지 알게 되면서 한결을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이전에 봤던 중간고사 점수가 공개되고 세진은 한결이가 자신에게 1등을 선물하기 위해 모든 시험을 다 찍어서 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세진은 서울에서 내려온 한결에게 달려가서 이 일에 대해 따지게 돼요. 그리고 앞으로는 그러지 말라고, 자신은 꼴등하는 남자친구보다 1등하는 남자친구가 더 좋다면서 은근히 자신의 마음을 고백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설레지 않나요? 그리고 지난날 자신이 모질게 했던 일에 대해서도 사과를 하겠죠. 그 고백을 들은 한결은 기뻐하게 되고 둘은 사귀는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결은 다시 세진에게 멋지게 보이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게 될 거예요. 7, 8화에서 한결은 이준이 신수고에서 강의하는 모습을 보고 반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한결은 이준처럼 멋진 변호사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한국대 법대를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세진도 그런 한결의 모습을 보면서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고 결국 둘은 1, 2등으로 졸업해서 각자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며 예쁜 커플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단 4화만을 앞둔 스프링 피버. 다음 화부터는 한결을 통해 가족으로서 다시 하나가 되는 재규와 희연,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성장하는 봄과 과거의 오해를 풀어가는 재규와 이준, 마지막으로 사랑스러운 청춘 로맨스를 완성하는 한결과 세진까지 모두가 행복한 해피엔딩으로 가는 전개가 펼쳐질 것 같아요. 모든 인물들이 한 단계씩 성장하고 화해하면서 진정한 봄을 맞이하는 모습이 뭔가 가슴 찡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고비디오 다음화 예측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